마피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대신 맛봐드리는 맛상무입니다. 잠깐만 방심하면 이런 제품들이 일곱 가지 사월 둘째 주 편의점 신제품 지금 리뷰합니다. CU 햄 에그 모닝 머핀. 아이고, 냄새부터 맥모닝이에요. 얇은 햄 두 장, 치즈, 계란, English 머핀. 향도 맥모닝과 아주 흡사합니다. 단면 음. 양이 많진 않아요. 이천구백 원짜리 햄버거인데 뭐 크다 그런 건 아닌데요. 맥모닝과 맛이 똑같아서 맛있습니다. 편의점에 맥도날드를 들여왔다. 씨유의 고깃집 맛 소금구이 정식. 헷갈렸어요. 고깃집 맛이라는 건지 맛소금구이 정식인 건지. 고깃집 맛 소금구이 정식. 요즘 가장 핫한 백종원의 한판 도시락과 사이즈가 똑같아요. 한판 도시락이 삼천칠백 원 그 이하로 먹을 수 있는데 가격 오천오백 원이에요. 어, 뭐 쿠폰 같은 게 있구나. 쿠폰 번호입니다. 여러분 빨리 사용하세요. 너비아니 같이 생긴 게 소금구이인데요. 돼지고기 팔십사 퍼센트, 무려 국산 돼지고기, 스페인산 돼지고기 칠십 퍼센트, 고기고기 하죠. 이 소금구이가 참 궁금합니다. 생긴 건 너비아니인데 양념이 없어서 소금구이인가? 음, 밥 너무 맛있어요. 어우, 밥 고소하고 쌀이 너무 좋다. 궁금한 소금구이 맛있어요. 고기는 너비아니 맛인데요. 양념이 소금과 참기름이 올라갔습니다. 짭짜름하고 고소해요. 고기 맛이 더 잘 느껴집니다. 이거 맛있다 이거. 제육이냐 불고기냐. 고기 좀 뻣뻣해 보입니다. 살코기는 좀 뻣뻣하지만 앞다리 부위라서 기름 붙어있는 부분은 고소하고 보들보들하고 양념 단짠하고 맛있습니다. 믿고 먹어도 될 듯 씨제이 것이라서 이 소금구이가 씨제이 거거든요. 기본 이상은 하죠. 음. 여기에 마늘종을 잔뜩 올려준 이유를 알겠어요. 하나 반 먹었는데 좀 느끼합니다. 느끼하지만 맛있어요. 오천오백 원은 좀 비싼 감은 있긴 하지만 이 소금구이가 고기도 많이 들어있고 퀄리티가 좋습니다. 그리고 밥이 참 맛있네요. 세븐일레븐 주현영 제육쌈 비빔밥. 세븐일레븐에서 주현영 비빔밥 도시락이 계속 나오고 있죠. 이번에 나온 거는 제육과 곰냉이 비빔밥. 그 중에서 제육입니다. 자, 이번에는 된장소스구나. 된장소스, 치트키 참기름. 제육 비빔밥이니까 제육이 가장 중요한데요. 제육을 두 칸 정도 넣어줘야 되지 않을까. 밥만 데우고 채소 넣어서 비비는 거예요. 쌈장은 칠십 퍼센트 정도만 넣어서. 이렇게. 비건 비빔밥이에요? 아니에요. 채소가 많이 들어갔지만 네, 이름이 제육 비빔밥이에요. 음, 맛있다.
저는 생선회 먹을 때 초장보다 쌈장에 찍어 먹거든요. 쌈장 팔아서 쌈장 들어간 이 비빔밥이 더 맛있게 느껴집니다. 구수하고 맛있어요. 정작 제육은 많이는 안 느껴지는데 그리 아쉽지는 않습니다. 그냥 제육 비빔밥이 아니라 제육쌈 비빔밥이구나. 제육쌈이기 때문에 제육 조금에 채소가 많이 들어가도 이해가 되시죠? 세븐일레븐 가서 드실 거 없으실 때는 무조건 비빔밥을 선택하세요. 맛있네요. 배곱파 로제 베이컨 파스타. 뭐 지난 시간에도 배곱파 제품 나왔었죠. 삼천구백 원에 기존 면량보다 일 점 사 배 증량 사백십구 그램, 면량 많고 베이컨, 크림소스, 로제 소스. 어, 소스가 적어 보였는데요. 이렇게 섞으니까 맞네. 베이컨이라기보다는 베이컨 스타일로 만든 삼겹살 햄. 면 탱글탱글한가요? 안 탱글탱글해요. 평소 먹던 GS25 파스타 면에 비해서 불었다? 로제 소스 부드럽고 맛있어요. 크림의 고소함 그리고 토마토 소스의 상큼함 섞여서 맛있고요. 면이 좀 많이 불어서 아쉽긴 하지만 삼천구백 원에 배 채우기 좋다. 우리 동네 족발앤 순살사태 구천구백 원짜리인데요. 사월 한 달 동안 천 원 할인, 그래서 팔천구백 원에 샀어요. 족발은 성공한 적이 없어서 기대가 안 됨. 편의점 족발 누가 살까 생각을 했는데 제가 얼마 전에 샀습니다. 집에 들어갔는데 뭔가 허전하고 육천오백 원짜리 샀는데 역시나 아쉬웠습니다. 이건 구천구백 원짜리 팔천구백 원인데요. 제가 산 거보다는 양이 더 많습니다. 새우젓. 야, 요거 개발한 사람 참. <laughs> 굵은 손가락 정도 하나 만들어줬으면. 이쪽은 애기족, 오른쪽이 사태입니다. 이 족은 수입산, 돼지 사태는 국내산. 전자레인지에 조리 없이도 드실 수 있어요. 오호, 맥주나 소주를 한 병 딱 까놓고 먹는다. 어떨까? 빙의해서 한번 생각을 해보겠습니다. 어우, 배고파. 아, 스트레스예요. 어우, 족발 하나 먹어야지. 아이씨. <laughs> 돼지 털? 아우, 털 때문에 갑자기 화가 확 나네. 근데 이건 뭐 어쩔 수가 없습니다. 이 털까지 완전 제거 못하니까 눈 감아주시고. 음. 신선하네. 털은 서비스인가요? 네, 서비스야. 원래 애기족이 먹을 게 없긴 하지만 조금 마른 돼지 같은데요. 운동시킨 돼지인가? 좀 살이 좀 더 없는 느낌이라. 간장 맛이 셀 것 같은데요. 짜지도 않고 새우젓을 찍어 먹어야 간이 맞을 것 같아요. 그냥 먹기엔 조금 싱거워요. 오문창 미니 족발이 팔천 원인데 비교 가능하실까요? 오문창 가까이 있으면은 이 족발 안 사죠. 이 사태, 국내산 사태. 음. 족발 사태, 우선 돼지 잡내는 없어요. 이 사태는 돼지 머릿고기를 잘라놓은 것 같은 식감인데요. 데리야끼 소스 같으면서도 매콤합니다. 그리고 뒷맛은 스프 맛이 엄청나요. 조미료 쩔어요. 하나 더 먹어보자. 아, 잠깐만, 이거 뭐 묻었어요? 여기 묻었어? 붙이고 할게요. 오재미 닮은 전 붙이고 나오는 게 뭐였죠? 아내의 유혹에서. 아, 민소희, 민소희, 맛소희.
술안주로 하기도 괜찮고요. 밥이나 면 비벼 먹어도 괜찮을 것 같고 떡살이 있으면 같이 비벼 먹으면 참 맛있을 것 같아요. 가성비는 잘 모르겠습니다. 텐동! 밥 위에 튀김을 올리고 소스 부어서 먹는 건데요. 텐동의 생명은 바삭바삭한 튀김인데요. 항상 말씀드리지만 튀긴 걸 전자레인지에다 돌리면 돌아올 수 없는 강을 건너죠. 고추, 새우, 연근, 오징어 단호박, 해물 완자, 나트륨 천칠백. 이 소스를 다 부으면 좀 짜겠죠? 한 삼분의 이만 부어볼게요. 전자레인지 다 돌린 다음에 부어야지. 어, 이렇게 새우. 기름을 덜 뺐나? 좀 기름지네요. 고추튀김. 고추 당면튀김. 고추튀김 안에 두부소가 들어있을 줄 알았는데요. 그냥 당면만 들어있어요. 연근 참 작다, 그죠? 음. 연근이 작으니까 연근 같지가 않고 쫄깃쫄깃한 그 무엇입니다. 간장 소스를 묻힌 밥. 음. 소스 맛있어요. 텐동 소스는 그냥 데리야끼 소스하고 좀 다르잖아요. 간장 향이 좀 더 진하고 달큰한 듯 하면서 물엿이 많이 안 들어가고 소스 참 맛있네요. 텐동의 생명은 튀김인데 튀김이 눅눅하니까 좀 아쉬워요. 그러면 더 맛있게 드시려면 집에 가져가셔서 에어프라이어에다가 데워서 드시면 전자레인지에 데운 것보다 더 맛있을 것 같다. 중화 양장피. 중국 요리 중에서 제가 가장 좋아하는 게 또 양장피입니다. 재료의 퀄리티가 그냥 느껴지는 게 바로 양장피라서 가격 싼데 재료 좋고 양 많고 이런 양장피 맛집은 별로 없어요. 아, 조리 없이 차갑게 드세요. 어, 오늘은 차갑게 먹는 음식이 많네. 양장피, 육사, 돼지 볶음, 채소들, 새우. 와, 새우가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 마리. 오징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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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이 있나요? 오이 있네요. 오이 이 정도. 사과식초를 혀에다 들이붓는 것처럼 신맛이 강한데 코찡은 아닙니다. 아이고, 안타까운데 이거를 코에다가 들이부어도 될 정도로 코찡은 아니에요. 진짜로 신맛 때문에 혀찡이지 코는 안 아려요. 그러면 요거 이제 고기, 양장피의 핵심이 고기 잡채 볶음인데요. 굴소스도 적게 들어간 것 같고 색이 너무 밝아요. 생긴 건 맛없어 보이는데 맛은 있네요. 고기도 많이 들어있고 맛은 있어요. 괜찮아요. 해산물 채소도 괜찮고 고기 볶음도 괜찮습니다. 그리고 이 양장피도 탱글탱글하니 맛있는데 좀 아쉬운 건 소스 신맛 세고 코찡이 없어요. 코찡 하면 적게 넣으면 되니까 다음번에 나올 때는 코 찡하게 코피 팍 터지게 양장피 소스를 만들어 주세요. 그 맛에 먹는 사람들 많거든요. 사월 둘째 주 편의점 신제품 베스트 햄에그 모닝머핀. <laughs> 가장 맥모닝 나왔어요. 나머지는 좀 아쉬웠고 저는 다음 주에 다시 오겠습니다. 맛상무였습니다. 고맙습니다.
대신 맛봐드리는 맛상무.